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지켜요 십육 과를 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활동지 준비하고 나무젓가락, 딱풀, 그 다음에 투명 테이프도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준비가 되었나요? 자, 준비가 된 친구는 자, 점선을 따라서 그림 카드를 조심조심 잘 떼어주세요. 조심조심 잘 떼어야 해요. 이렇게 잘 떼어주고, 자, 잘 떼었나요? 잘 떼었으면 자, 여기 지구 그림 카드를 먼저 이렇게 반원 부분을 잘 이렇게 올려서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은 다음에 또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다시 편 다음에 여기도 펴서 여기 보면 여기 풀칠하는 곳이 있어요. 여기 풀칠을 해서 붙이도록 할게요. 이렇게 칠하고 여기도 이렇게 풀칠한 다음에 접어주세요. 또 여기도 이렇게 접어서 꾹꾹 눌러준 다음에 붙여준 다음에 자, 이렇게 뒤집어서 뒤집어 보면 여기 나무젓가락 붙이는 곳이 있어요. 자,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된 다음에 자, 투명 테이프를 떼어서 고정시켜 주세요. 이렇게 붙인 다음에 여기도 붙이고 한 번 더 붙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고정시켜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도 풀칠하는 곳이 있어요. 여기를 풀칠한 다음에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풀칠한 다음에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꾹꾹 눌러주세요.
짠! 이곳은 어디일까요? 여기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예요. 지구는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지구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하나님께서 어, 만드신 자연이 있어요. 이렇게 땅도 하나님이 만드셨고 바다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래서 땅에는 어, 동물 친구들도 살고 있고 우리들도 살고 있고 또 풀과 나무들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연을 잘 보살펴야 해요. 자, 이렇게 놓고, 그런데 여기 어, 그림 카드 보면 여기 여자친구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요? 이 여자친구는 음, 손을 씻기 위해서 지금 거품 비누를 어, 눌렀는데 너무 많이 눌러서 이렇게나 많이 가득 찼어요, 거품이. 이렇게 거품 비누를 많이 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지구가 아파하게 돼요. 물도 오염되게, 물도 오염이 되고 땅도 오염이 돼서 우리가 살, 살고 있는 지구가 아파하게 돼요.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이 아파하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지구가 아파, 아파하니까 아파하는 지구 얼굴 쪽에 이렇게 카드를 끼워줄게요. 자, 이렇게 지구가 아파하게 돼요. 거품 비누를 너무 많이 쓰게 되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짠! 여기 여자친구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래요. 써야 되는 만큼만 조금만 써서 음, 물을 오염시키지 않도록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거품 비누를 너무 많이 써서 물도 오염시키게 되고 땅도 오염시키게 되는 이런 행동은 하지 않고 적당하게 어, 거품 비누는 정말 적절하게 써서 음, 어, 자연이 조금 음, 아파하지 않도록 이렇게 어, 행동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 잘하고 있죠? 이렇게 잘하는 친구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자연을 잘 보살펴요 하는 곳에 이렇게 그림 카드를 꽂아줄게요.
또 여기 그림 카드를 보면 남자친구가 보세요. 옆에 쓰레기통이 있는데도 쓰레기를 바닥에 그냥 버리고 있어요. 이렇게 쓰레기를 막 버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바닥에 쓰레기가 너무 많아져서 땅이 오염이 돼요. 땅이 오염이 되면 우리가 잘 살 수 있을까요? 그렇죠. 맞아요. 어, 우리가, 우리가 살기도 힘든 땅이 어, 오염이 돼서 자연이 아파하게 돼요. 이렇게 자연이 어, 울상을 짓고 있죠. 이렇게 자연이 아파하고 있어요. 쓰레기를 아무 곳에나 버리지 말아주세요. 자연이 아파요. 어떻게 그러면 자연이 아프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여기 보세요. 우리 친구는 바닥에 떨어져 있는 휴지도 주워서 쓰레기통에 잘 버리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하고 있나요? 자연이 아프지 않도록 어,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지 않고 쓰레기도 조금만 나오도록 어, 쓰레기를 많이 만들지 않아서 음, 땅도 깨끗하고 자연도 깨끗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자연을 잘 보살펴 주세요. 자연이 방긋 웃고 있죠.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자연을 잘 보살피는 하나님께서 만들어서 우리에게 자연을 잘 보살피라고 당부하셨듯이 그 말씀을 지켜서 자연을 잘 보살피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래요. 자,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천국을 기다려 준비하며 충성해 나의 소망 예수님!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